상체가 이렇게 등지고 있는 상태, 열리지 않아야 꼬리뼈가 왼쪽으로 이동하며 체중 이동을 정확히 할 수 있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체를 어떻게 써야 지면을 이용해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지 하체 움직임과 지면 반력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하체 움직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건 왼발을 디뎌주는 이 왼발의 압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압력이 강할수록 여러분들이 지면을 이용해 거리를 낼 수 있는데, 이 압력이 강해지기 위해선 첫 번째로 백스윙 때 회전을 충분히 해서 오른발의 체중이 완벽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오른발에서 왼쪽으로 넘어가는 힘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체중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갔을 땐 절대 회전 없이 그대로 이동만 해주셔야 됩니다. 하체도 상체도 클럽도 회전하지 말고 이 백스윙 top 모양 그대로 왼발로 넘어가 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왼발에 압력이 생깁니다. 만약 백스윙 top에서 회전이 들어간다면 그거는 순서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체의 올바른 순서를 알아야 되는데, 비유를 하자면 쉽게 접할 수 있는 김연아 선수가 트리플 악셀을 할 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김연아 선수가 트리플 악셀을 할 때는 왼발을 딛고 발에 압력이 있고 그리고 회전을 하며 점프를 합니다. 이게 완벽히 우리가 골프에서 해야 되는 왼발의 움직임과 100% 동일해요. 그래서 이 하체 힘을 갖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점프를 하는 겁니다. 수축했다가 펴지는 건데 그 사이에 회전을 하며 점프를 하는 거예요. 백스윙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회전을 먼저 해버린다면 왼발에 압력이 생기는 게 아니라 회전을 먼저 해버리기 때문에 점프가 아니라 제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스핀 아웃이 되는 겁니다. 지면을 왼다리로 차고 일어나지 못하고 그냥 빙글 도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하체 왼쪽 다리 지면 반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체중이 오른발에 그대로 가 있어야 되며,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 백스윙 top 모양 그대로 왼쪽으로 이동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전을 하는 건 체중이 오른발에 있을 때가 아니라 왼발로 100% 넘어갔을 때, 그때 클럽을 닫고 하체 회전을 하며 클럽을 닫아주는 동작을 해줘야 되는데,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백스윙 top에 올라가자마자 올바른 전환 동작 없이 그냥 왼쪽 골반을 확 돌리면서 공을 치려고 해요. 하체를 그냥 휙 돌리는 거는 정말 하체를 잘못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올바르게 했으면 절대 회전하지 말고 이 전체 모양이 오른발에서 왼쪽으로 이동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왼발의 압력이 왼쪽 무릎이 살짝 굽어지며 왼발 앞꿈치가 살짝 눌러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다음은 왼쪽 골반을 그냥 돌려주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왼쪽 골반이 45도로 올라가며 지면을 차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는 체중이 오른발에 확실하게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다운스윙 때 바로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왼발로 체중을 그대로 이동시켜준다. 이렇게 왼발에 디딤발이 생긴 다음에 우리는 회전을 해야 지면을 차고 일어나며 이렇게 뻗어지는 동작을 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생각보다 간단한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마추어 분들이 이걸 왜 못하느냐예요. 이렇게 설명만 들으면 쉽겠지만 놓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상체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상체가 오른쪽을 보면 신체 구조상 우리의 꼬리뼈는 항상 타겟 쪽을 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뒤에서 보면 서 있는 상태에서 상체가 도는 회전 방향 반대로 우리의 꼬리뼈는 돌게 돼 있어요. 자, 꼬리뼈 보면 빨간색 보이시죠? 자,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체가 돌면은 꼬리뼈는 상체 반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 아까 말했듯이 백스윙 top에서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이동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근데 공을 칠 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하체 사용을 못하는 패턴을 보면은 백스윙 top에 올라가면 가장 먼저 출발하는 게 이 왼쪽 어깨예요. 대부분 상체가 이렇게 덤비는 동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out-in을 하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 하체 사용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런 거냐? 자, 백스윙을 하면 상체 턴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꼬리뼈는 타겟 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이게 올바른 백스윙의 움직임이에요. 만약에 꼬리뼈가 오른쪽으로 밀린다면 이거는 리버스 피벗이라는 동작입니다. 이 척추가 이렇게 세워지는 동작이죠. 여기서는 공을 치게 되면 이렇게 out-in이 나오게 돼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꼬리뼈가 빠지는 동작이 엄청 안 좋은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이 꼬리뼈를 왼쪽으로 이동하면 오른발에 있던 체중을 왼발로 움직이며 클럽이 이렇게 몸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여기서 상체가 먼저 이렇게 덤벼요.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상체가 먼저 덤비면 상체가 회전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했던 공식처럼 상체가 도는 방향 반대로 꼬리뼈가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체가 덤비는 스윙을 하는 분들은 백스윙 top에서 상체가 타겟 쪽으로 이동하니까 꼬리뼈가 반대로 빠지면서 이렇게 out-in 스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체중 이동을 절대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계속 등지고 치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올바른 하체 움직임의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상체가 이렇게 등지고 있는 상태, 열리지 않아야 꼬리뼈가 왼쪽으로 이동하며 체중 이동을 정확히 할 수 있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왼발에 이렇게 디딤발이 생기고, 그리고 나서 회전을 하며 지면을 차줘야 되는데 이 왼쪽 전환 동작이 대부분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out-in 궤도를 하고 있다면 대부분 이 꼬리뼈가 이렇게 반대쪽으로 빠질 확률이 정말 높아요. 체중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가지 못하고 오른발에서 꼬리뼈가 상체가 덤비면 뒤로 빠지겠죠. 그러면서 하체를 전혀 쓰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아까 말한 순서 정말 간단해요. 체중이 오른발에 실려 있고 왼발로 압력이 갈 수 있게, 대부분 이게 안 되기 때문에 하체를 올바르게 못 쓰는 거죠. 그래서 왼발에 딛고 딛는 순간 하체는 거의 자동이에요. 이 다음은 자연스럽게 회전하며 뛰어지는 자세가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왼발을 딛기 위해선 전환 동작에서 회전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상체가 덤비는 것도 상체 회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에 올라갔으면 꼬리뼈가 왼쪽으로 움직여졌으면 상체가 덤벼서도 안 되고 왼쪽 골반을 돌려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무조건 out-in이 나오는 거예요. 상체가 등진 상태, 타겟을 보지 말고 그냥 오른쪽을 보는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른쪽을 보고 체중이 왼발에 넘어갈 때까지 이 꼬리뼈를 느끼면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전환 동작에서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렇게 왼발로 딛고 그 다음에 디딤발이 생기면 꼬리뼈가 중심을 지나갔죠. 그리고 나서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의 꼬리뼈가 중심보다 왼쪽으로 가지 못했는데 회전하게 되면 무조건 이렇게 out-in 스윙이 나오고 하체가 지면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며 치는 겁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공을 치는데 스파이크를 신던 운동화를 신던 상관없어요. 발이 이렇게 빙글빙글 돈다면 하체를 하나도 못 쓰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면을 밟는 스윙은 이렇게 지면과 쫀쫀하게 내 발로 지면을 움켜쥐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확 도는 거는 완전 잘못된 겁니다. 꼬리뼈가 뒤로 빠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때 체중 충분히 오른쪽으로 갔으면 등진 상태, 절대 공으로 덤비지 말고 명치가 그대로 오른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체중을 왼발로 넘겨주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걸 쉽게 연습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했을 때 왼발을 오른발 쪽으로 모아주세요. 자, 이 상태가 되면 오른발이 완벽히 있는 상태잖아요. 자, 여기서 왼발을 원래 위치로 가며 클럽을 휘둘러 주는 겁니다. 이걸 반복하게 되면, 이렇게 스텝을 반복하게 되면 왼발이 왼쪽으로 이동할 때 회전하거나 상체를 쓰지 않고 하체만 여러분들이 쓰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오른발에서 왼발로 디뎌지는 이 압력도 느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쉽게 이 지면 반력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이에요. 그래서 백스윙 때 올라갔으면 왼발로 붙여주고 왼발을 다시 원래 위치로 가면서 스윙을 해주는 거죠. 치기 전에 이거를 몇 번 반복한 다음에 연습을 해보면 왼발이 딱딱 이렇게 지면을 밟으며 힘을 쓰는 듯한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텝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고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바로 이렇게 스윙을 해주는 거죠. 치기 전에 스텝으로 연습해주고 바로 그 느낌 살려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이 왼발에 압력만 주면 이 다음은 자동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등지고 치라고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상체를 쓰지 않아야 우리가 팔을 올바르게 휘두를 수 있고, 골프의 마지막 동작이죠. 이 하체 사용도 올바르게 하게 되면서 우리가 완벽한 풀스윙을 할 수 있는 건데, 상체가 써지는 순간 팔과 하체가 전혀 써지지 못하게 되면서 골프 스윙이 거기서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골프에서 이 상체가 써지는 것만큼 안 좋은 동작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환 동작에서 이 하체를 올바르게 쓰기 위해서는 왼발 딛고 회전하며 점프 뛰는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상체가 덤비지 말고 하체도 회전하려 하지 말고 그대로 이동시켜 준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골프는 당기는 힘이 아니라 이렇게 펴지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지면 반력도 결국엔 스프링처럼 수축했다가 펴지는 힘이에요. 하체도. 제가 항상 팔도 말하죠. 몸 안으로 들어와서 뻗어지며 던진다. 하체도 결국에는 딛고 펴지며 스프링처럼 펴지면서 힘을 쓰는 거예요. 골프는 결국 다운스윙 땐 수축, 몸 안으로 들어왔다가 팔로스루 때는 뻗어지며 힘을 쓴다. 이 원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